대방광불화엄경 38. 이세간품. 불자여, 보살마하살이 10가지 힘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깊은 마음의 힘이니 모든 세상의 사정이 섞이지 않은 연고입니다. 더 올라가는 깊은 마음의 힘이니 모든 불법을 버리지 않는 연고입니다. 방편의 힘이니 모든 짓는 일이 끝나는 연고입니다. 지혜의 힘이니 온갖 마음과 행을 아는 연고입니다. 원하는 힘이니 모든 구하는 바를 만족해하는 연고입니다. 행하는 힘이니 오는 세월이 끝나도록 끊어지지 않는 연고입니다. 타는 힘이니 모든 탈 것을 내지만은 대승을 버리지 않는 연고입니다. 신통변화의 힘이니 낱낱 털구멍 속에서 모든 청정한 세계와 모든 여래께서 세상의 나심을 각각 나타내는 연고입니다. 보리의 힘이니 일체 중생들로 마음 내고 부처 이루게 하여 끊어짐이 없는 연고입니다. 법륜을 굴리는 힘이니 한구의 법을 말하여도 일체 중생의 근성과 욕망에 맞는 연고입니다. 이것이 열이니 만일 보살들이 이 법에 편안히 머물면 부처님의 위없는 온갖 지혜의 10가지 힘을 얻습니다. 불자여, 보살마하살이 10가지 두려움 없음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불자여, 보살마하살이 모든 말을 다 들어지니고 생각하기를 설사 한량없고 그지없는 중생들이 시방으로부터 와서 백천 가지 큰 법으로 내게 묻더라도 그 물음에 대하여 나는 조금도 답하기 어려움을 보지 않나니 보지 않음으로 두려운 마음이 없고 필경에 저 크게 두려움이 없는 언덕에 이르며 그들의 묻는 대로 모두 대답하여 의심을 끊고 겁약함이 없게 하나니 이것이 보살의 첫째 두려움 없음입니다. 불자여, 보살마하살은 정수리에 물 붓는 여래에 걸림없는 변제를 얻고 온갖 글과 말로 비밀을 열어 보이는 필경의 저 언덕에 이르고 생각하기를 설사 한량없고 그지없는 중생이 시방으로부터 와서 한량없는 법으로 내게 묻더라도 나는 그 물음에 대하여 조금도 답하기 어려움을 보지 않나니 보지 않음으로 두려운 마음이 없고 필경에 저 크게 두려움이 없는 언덕에 이르러 그들이 묻는 대로 모두 대답하여 의심을 끊고 공포함이 없게 하나니 이것이 보살의 둘째 두려움 없음입니다. 불자여, 보살마하살이 모든 법이 공한 줄을 알고 나를 떠나고 내 것을 떠났으며 지을 것도 없고 지을 이도 없으며 아는 이도 없고 사는 이도 없으며.
양육한 이도 없고 보특거라도 없으며 온 계처를 떠나고 모든 소견을 아주 여여 마음이 허공과 같다고는 생각하되 중생이 조금도 나의 몸과 말과 뜻으로 짓는 업을 손상할 것을 보지 않나니 왜냐하면 보살은 나와 내 것을 멀리 여인 연고며 모든 법이 조그만 성품이나 모양이 있음을 보지 않나니 보지 않으므로 두려운 마음이 없고 필경에 저 크게 두려움이 없는 언덕에 이르며 견고하고 용맹하여 깨뜨리지 못하나니 이것이 보살의 셋째 두려움 없음입니다. 불자여, 보살마하살이 부처님 힘으로 보호되고 부처님 힘으로 유지되며 부처님의 의의에 머물러 행함이 진실하고 변하지 아니하고는 생각하기를 나는 조그만 행동도 중생들이 책망할 것을 보지 않으며 보지 않으므로 두려운 마음이 없고 대중 가운데서 편안하게 법을 말하리라 하나니 이것이 보살의 넷째 두려움 없음입니다. 불자여, 보살마하살이 몸과 말과 뜻의 업이 모두 청정하고 깨끗하고 부드러워 모든 나쁜 것을 멀리 여의고 생각하기를 나는 몸과 말과 뜻으로 하는 일을 조금도 책망받을 만한 것을 보지 않으며 보지 않으므로 두려운 마음이 없고 능히 중생들을 부처님 법에 머물게 하리라 하나니 이것이 보살의 다섯째 두려움 없음입니다. 불자여, 보살마하살을 금강 역사와 하늘, 용야차, 건달바, 아수라, 제석, 범왕, 사천왕들이 항상 시위하고 모든 여래께서 보호하여 버리지 않거든 보살마하살이 생각하기를 나는 여러 마와 외도와 딴 소견 가진 중생이 나의 보살의 도를 행함을 장애할 수 있는 조그만 모양도 보지 않으며 보지 않으므로 마음에 두려움이 없고 필경에 저 크게 두려움 없는 언덕에 이르러 환희한 마음으로 보살의 행을 행하리라 하나니 이것이 보살의 여섯째 두려움 없음입니다. 불자여, 보살마하살이 제1가는 생각하는 근본 염근을 성취하여 마음에 잊어버리는 일이 없고 부처님이 좋아하시거든 생각하기를 여래께서 말씀하신 보리도를 이루는 문자와 구절에서 나는 조금도 잊어버리는 모양을 보지 않으며 보지 않으므로 마음에 두려움이 없고 모든 여래의 바른 법을 받들어 지니어 보살의 행을 행하리라 하나니 이것이 보살의 일곱째 두려움 없음입니다. 불자여, 보살마하살이 지혜와 방편을 이미 통달하여 보살의 여러 힘을 끝마치었고 항상 일체 중생을 부지런히 교화하며 항상 서원으로 부처의 보리의 마음을 두었지만 중생을 가엾이 여기며 중생을 성취시키려 함으로 번뇌에 흐린 세상에 태어나되 가문이 존귀하고 권속이 원만하며 하고자 하는 일이 뜻대로 되어 기뻐하고 좋아하면서 생각하기를 내가 이 권속들과 모여있지만 조금도 탐착이 없으며 내가 수행하는 선정, 해탈, 여러 삼매 모두 진임, 변제와 보살의 도를 폐기할 만한 것을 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보살마하살은 모든 법에 이미 자유자재하여 저 언덕에 이르렀으며 보살의 행을 닦기를 끊지 않으려 하며 세간법은 이 한 가지 경계도 보살의 도를 의혹해 하거나 어지럽게 함을 보지 않으며 보지 않음으로 마음에 두려움이 없고 필경에 저 크게 두려움이 없는 언덕에 이르고 큰 서원의 힘으로 모든 세계에 태어나리라 하기 때문이니 이것이 보살의 여덟째 두려움 없음입니다. 불자여, 보살마하살이 살바야 마음을 잃지 않으며 대승법에 의지하여 보살의 행을 행하며 온갖 지혜와 큰 마음의 세력으로 모든 성문과 독각의 고요한 위의를 나타내 보이며 생각하기를 나는 이 승법으로 뛰어날 만한 조그만 모양도 보지 않으며 보지 않음으로 마음에 두려움이 없고 저 위협고 크게 두려움이 없는 언덕에 이르고 모든 승의 길을 두루 나타내되 필경의 평등한 대승을 만족하리라 하나니 이것이 보살의 아홉째 두려움 없음입니다. 불자여, 보살마하살이 모든 희고 깨끗한 법을 성취하여 선근을 구족하고 신통을 원만하였으며 필경의 부처님들의 보리에 머물러 모든 보살의 행을 만족하였고 여러 부처님 계신 데서 온갖 지혜와 정수리에 물 붓는 수기를 받고도 항상 중생을 교화하고 보살의 도를 행하면서 생각하기를 나는 한 중생이라도 마땅히 성숙시킬 만한데 부처님들의 자제하심을 나타내지 못함으로 해서 성숙시키지 못하는 것을 스스로 보지 않으며 보지 않음으로 마음에 두려움이 없고 필경에 저 크게 두려움이 없는 언덕에 이르러서 보살의 행을 끊지 않고 보살의 원을 버리지 않으며 교화할 만한 모든 중생을 따라서 부처의 경계를 나타내어 교화하여 제도하리라 하나니 이것이 보살의 열째 두려움 없음입니다. 불자여, 이것이 보살마하살의 10가지 두려움 없음이니 만일 보살들이 이 법에 편안히 머물면 부처님들의 위없이 크게 두려움 없음을 버리지 않습니다. 불자여, 보살마하살은 10가지 함께하지 않는 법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불자여, 보살마하살이 다른 이의 가르침을 말미암지 않고 자연히 육바라밀을 닦아 행하되 항상 크게 보시하고 아끼는 생각을 내지 않으며 항상 계율을 지니고 범하지 않으며 참는 일을 구족하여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며 크게 정진하여 물러가지 않으며 모든 선정에 잘 들어가서 영원히 산란하지 않으며 지혜를 교묘하게 닦고 나쁜 소견을 없애나니 이것이 첫째 다른 이의 가르침을 말미암지 않고 육바라밀의 도를 닦아 행하는 함께하지 않는 법입니다. 불자여, 보살마하살이 일체 중생을 두루 거두어주나니 이른바 재물과 법으로 보시를 행하며 바른 생각이 앞에 나타나 화평한 얼굴로 사랑하는 말을 하며 마음이 환희한 진실 이치를 보여 그들로 하여금 부처의 보리를 깨닫게 하되 미워함이 없이 평등히 이익해 하나니 이것이 둘째 다른 이의 가르침을 말미암지 않고 네 가지 거둬주는 길을 따라 부지런히 중생을 거둬주는 함께하지 않는 법입니다.
불자여, 보살마하살이 교묘하게 회향하나니 이른바 과보를 바라지 않는 회향이며 부처의 보리를 순종하는 회향이며 모든 세간의 선정, 삼매에 집착하지 않는 회향이며 일체 중생을 이익해 하려는 회향이며 여래의 지혜를 끊지 않으려는 회향이니 이것이 셋째 다른 이의 가르침을 말미암지 않고 중생들을 위하여 선근을 발개하여 부처의 지혜를 구하는 함께하지 않는 법입니다. 불자여, 보살마하살이 교묘한 방편과 필경의 저언덕에 이르고도 마음으로는 일체 중생을 항상 보살피고 다시 보살피며 세속 범부의 경계를 싫어하지 않으며 이승에 뛰어나는 길을 좋아하지 않고 자기의 즐거움에 집착하지도 않고 오직 교화하고 제도하는 일에 부지런하며 선정과 해탈에 잘 들어가고 나오면서 여러가지 삼매에 모두 자유자재하여지고 생사에 오고 가기를 마치 공원에 노니는 듯하여 잠깐도 고달픈 마음을 내지 않으며 마군의 궁전에 있기도 하고 제석이나 법왕이나 세간차지도 되어 태어나는 곳마다 그 몸을 나타내며 어떤 때는 외도에게서 출가하면서도 모든 삿된 소견을 멀리 여의며 온갖 세간의 글이나 주문이나 글자나 산수나 내지 유희하고 노래하고 춤추는 것까지를 보이되 정미롭지 아니함이 없느니라. 어떤 때는 단정한 부인으로서 지혜와 재주가 세상의 제일이며 여러가지 세간법과 출세간법을 능히 묻고 잘 대답하여 의심을 끊어 끝까지 이르며 모든 세간 일과 출세간 일을 모두 통달하여 저언덕의 이름으로 일체 중생이 와서 우러르며 비록 성문이나 벽지불의 위의를 나투어도 대승의 마음을 잃지 아니하고 비록 생각마다 바른 깨달음을 이루어도 보살의 행을 끊지 않나니 이것이 넷째 다른 이의 가르침을 말미암지 않고 방편으로 교묘하게 끝까지 저언덕에 이르는 함께하지 않는 법입니다. 불자여, 보살마하살이 방편과 실제를 함께 행하는 길을 알고 지혜가 자유자재하여 끝까지 이르나니 이른바 열반에 있으면서 생사를 나타내고 중생이 없음을 알면서 교화를 부지런히 행하며 끝까지 고요하면서 번뇌를 일으키고 한결같이 굳고 비밀한 지혜의 법에 몸에 머물러 있으면서 한량없는 중생들의 몸을 나타내며 항상 깊은 선정에 들어있으면서 욕망의 쾌락을 받고 삼계를 멀리 여의고도 중생을 버리지 않으며 법의 즐거움을 즐기면서 처녀들의 노래하고 유희함을 가지며 여러가지 몸매로 몸을 장엄하고서도 누추하고 빈천한 형상을 받고 여러 착한 일을 쌓아 허물이 없으면서도 지옥, 축생, 아귀에 태어나며 부처 지혜의 저언덕에 이르고도 보살의 지혜 몸을 버리지 않습니다. 보살마하살이 이렇게 한량없는 지혜를 성취하는 것을 성문이나 독각도 알지 못하거든 하물며 어린 중생들이겠는가.
이것이 다섯째 다른 이의 가르침을 말미암지 아니하고 방편과 실제를 모두 행하는 함께하지 않는 법입니다. 불자여, 보살마하살이 몸과 입과 뜻의 업으로 지혜를 따르는 행위 다 청정하니 이른바 크게 인자함을 갖추어 죽이려는 마음을 영원히 여의었으며 내지 바른 지혜를 갖추어 삿된 소견이 없는 것이니 이것이 여섯째 다른 이의 가르침을 말미암지 않고 몸과 입과 뜻의 업으로 지혜의 행을 따르는 함께하지 않는 법입니다. 불자여, 보살마하살이 크게 가엾이 여김을 갖추어 중생을 버리지 아니하고 일체 중생을 대신하여 모든 괴로움을 받나니 이른바 지옥의 괴로움, 축생의 괴로움, 아귀의 괴로움도 이익해 하기 위하여 게으른 생각을 내지 않으며 다만 일체 중생을 제도하고 오욕 경계에 물들지 않으며 항상 부지런히 모든 괴로움을 없애나니 이것이 일곱째 다른 이의 가르침을 말미암지 않고 항상 크게 가엾이 여김을 일으키는 함께하지 않는 법입니다. 불자여, 보살마하살이 중생들이 보기 좋아하는 범천왕, 제석천왕, 사천왕 등이 되어도 일체 중생이 보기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보살마하살이 오랜 세상부터 행하는 업이 청정하여 허물이 없으므로 중생들이 보기에 만족하지 않기 때문이니 이것이 여덟째 다른 이의 가르침을 말미암지 않고 일체 중생이 보기를 좋아하는 함께하지 않는 법입니다. 불자여, 보살마하살이 살바야에 대하여 큰 서원으로 장엄하고 좋아하는 마음이 견고하였으므로 비록 범부나 성문이나 독각이나 험난한 곳에 있어도 온갖 지혜의 마음이 밝고 깨끗한 보배를 잃지 않습니다. 불자여, 여기 보배 구슬이 있으니 이름이 정장옴이라 진흙 속에 두어도 빛이 변하지 않고 흐린 물을 능히 맑히나니 보살마하살도 그와 같아서 비록 어리석은 범부의 더러운 곳에 섞여 있어도 온갖 지혜를 구하는 청정한 보배 마음을 잃지 않고 여러 나쁜 중생들로 하여금 허망한 소견과 번뇌의 흐림을 여의고 온갖 지혜의 청정한 마음을 구하게 하나니 이것이 아홉째 다른 이의 가르침을 말미암지 않고 여러 가지 어려운 곳에 있어도 온갖 지혜의 마음 보배를 잃지 아니하는 함께하지 않는 법입니다. 불자여, 보살마하살이 스스로 깨닫는 경계의 지혜를 성취하여 스승이 없이 스스로 깨닫고 끝까지 자유자재하여 저언덕에 이르며 때를 여인 법 비단을 머리에 쓰고 선지식을 버리지 않고 친근히 하며 여러 여래를 항상 존중하나니 이것이 열째 다른 이의 가르침을 말미암지 않고 가장 높은 법을 얻어서 선지식을 떠나지 않고 부처님을 버리지 않고 존중하는 함께하지 않는 법입니다. 불자여, 이것이 보살마하살의 10가지 함께하지 않는 법이니 만일 보살들이 이 가운데 편안히 머물면 여래의 위없이 광대한 함께하지 않는 법을 얻습니다. 불자여, 보살마하살이 10가지 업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모든 세계의 업이니 모두 깨끗하게 하는 연고며 모든 부처님의 업이니 모두 공양하는 연고며 모든 보살의 업이니 선근을 함께 심는 연고며 모든 중생의 업이니 모두 교화하는 연고며 모든 미래의 업이니 오는 세월이 끝나도록 거두어주는 연고며 모든 신통한 힘의 업이니 한 세계를 떠나지 않고 모든 세계에 두루 이루는 연고며 모든 광명의 업이니 그지없는 빛깔의 광명을 놓으면 낱낱 광명의 연꽃차리가 있거든 각각 보살이 가부하고 앉아서 나타나는 연고입니다. 모든 삼보의 종자가 끊이지 않는 업이니 부처님이 열반한 후에 부처의 법을 수호하고 머물러 지니는 연고며 모든 변화하는 업이니 온갖 세계에서 법을 말하여 중생들을 교화하는 연고며 모든 가지 않은 업이니 한 생각의 중생들의 마음으로 욕망함을 따라 나타내어 온갖 소원을 이루게 하는 연고입니다. 이것이 열이니 만일 보살들이 이 법에 편안히 머물면 여래의 위없이 광대한 업을 얻습니다. 불자여, 보살마하살이 10가지 몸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오지 않는 몸이니 모든 세간에 태어나지 않는 연고며 가지 않는 몸이니 모든 세간에서 구해도 얻지 못하는 연고며 실답지 않은 몸이니 모든 세간에서 사실대로 얻는 연고며 헛되지 않은 몸이니 사실과 같은 이치로 세간에 보이는 연고며 다하지 않는 몸이니 오는 세월이 끝나도록 끊어지지 않는 연고며 견고한 몸이니 모든 마군들이 깨뜨리지 못하는 연고며 동요하지 않는 몸이니 마군들과 외도들이 동요할 수 없는 연고며 모습을 구족한 몸이니 청정한 백가지 복된 모습을 나타내는 연고며 형상 없는 몸이니 법의 모양이 필경의 형상이 없는 연고며 두루 이루는 몸이니 삼세 부처님들과 더불어 같은 몸인 연고입니다. 이것이 열이니 만일 보살들이 이 법에 편안히 머물면 여래의 위없고 다함이 없는 몸을 얻습니다. 불자여, 보살마하살이 10가지 몸의 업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한 몸이 모든 세계에 가득하는 몸의 업과 일체 중생의 앞에 모두 나타내는 몸의 업과 모든 길에 모두 태어나는 몸의 업과 모든 세계에 노니는 몸의 업과 모든 부처님의 대중 모임에 나아가는 몸의 업과 한 손으로 모든 세계를 두루 덮는 몸의 업과 한 손으로 모든 세계의 금강 둘레산을 비벼서 티끌처럼 부수는 몸의 업과 제 몸 속에 모든 세계가 이루어지고 무너짐을 나투어 중생에게 보이는 몸의 업과 한 몸의 일체 중생의 세계를 받아들이는 몸의 업과 제 몸 속에 모든 청정한 세계의 온갖 중생을 나타내어 그 가운데서 부처를 이루는 몸의 업이니 이것이 열입니다.